오메야. <laughs> 뭐야 이게.
아니 이거 시- 그건데? 진짜로?
<laughs> 어 뭐야. 오메. 왜 갑자기 화살 맞고 들어오냐? 죽었어. 춤추는 거 개웃기네. 뭐야 이게. 오.
막기.
점프. 이게, 이게 막기인가?
약한 공격.
아이템 사용 방법이잖아.
강한 공격.
건강 물약을 마시. 오메, 다 죽었네. 뭐지, 왕위 계승 중인가?
어, 가져갔네.
갔어.
야, 싸우고 있네?
뭐야, 뭐야, 가자. 오케이.
아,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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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진짜 구하고 싶지 않게 생겼다.
그러니까.
나는 오히려 저 누워있는 저 친구에게 희망을 걸겠어.
<laughs>
황색이 좀 애매한데? 팔이?
아, 그래? 오메, 뭐야, 저게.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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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씨발.
아!
야 운석 떨어진다 운석.
오!
아!
잠깐만, 야, 운석은 절대 맞으면 안 되는구나.
<laughs> 반피 달았어.
차에 치이는 거에 한 여섯 배야, 이거.
미친.
운석이.
어, 왜 도망가! 어, 됐다.
어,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됐어, 됐어.
돈 먹어 돈 먹어.
오케이.
<laughs> 체력 십 났는데.
씨. 아이씨.
마법 일 뎀인데? <laughs>
<laughs> 이씨. 나는 그냥 속박 느낌인가 봐. 이걸 데미지 주는 게 아니라.
어, 너 일 뎀임.
어. 뭐 이렇게 많아?
뭐야?
뭐야?
보스다, 보스.
콜로세움이야, 뭐야? 뭐야? 쟤 보스 아닌가? 쟤 얘가 보스네. 뭐야? <laughs> 보스처럼 생겨먹었네.
뭐야, 씨발, 존나 살려줘.
<laughs> 씨. 얘, 어, 얘 어떻게 써? 오메!
오, 씨발.
뭐야?
뭐야.
뭐야? 다 잡아놨더니 납치하고 있어.
나 또 넣었다.
아직 못 일어났네.
준호야, 뭐야, 준호야, 뭐지?
아니 살리다가 아 씨발.
살리자, 캔, 어, 살리자, 캔슬돼갖고.
아니 야 나 못 나가 씨발 개바야. 살렸는데 발로 영격 들어오는데?
됐다, 됐다.
개바야.
<laughs>
봐봐 봐봐.
빨리, 밑으로, 밑으로 피해, 밑으로, 밑으로 피해, 밑으로.
빠져 나갈 데가 없어.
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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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, 이거 큰일 날 뻔했네. 진짜, 씨.
나도 나도.
어, 야, 근데 상대도 얼마 안 남았어.
내가 놀고 있을게 내가 놀고 있을게.
됐어. 아, 됐다. 오케이, 됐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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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됐어, 됐어, 됐어.
되게 너무 어중간한 데서 누웠는데?
<laughs> 나 깔렸어.
어, 이게, 어,
어, 어, 어, 어.
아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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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둘 다 죽으면 어떡해.
어어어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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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잠깐만, 이러면.
오케이. 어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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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위로 피해, 위를. 야, 이씨!
아!
살렸어? 아!
아! 아!
어, 뭐야. 어, 죽었다, 죽었다.
나이스.
어, 보상이다. 아, 뭐야, 이건. 오메, 뭐야?
야, 세기 혼자 독식한 것 봐.
뭐야?
팔십 원 뭐야?
뭐야? 뭐야? 우리끼리 싸워? 왜 갑자기?
뭐야?
뭐야, 왜, 왜 갑자기 우리끼리 싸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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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왜 갑자기 우리끼리 싸워?
저 여자를 쟁취하기 위한 싸움인데 이거?
아니, 너네 가져. 난 필요 없어.
<laughs> 나도 필요 없어.
<laughs>
그럼 죽어.
뭐야, 도대체 뭐야?
잘한다, 컨트롤. 미쳤네. <laughs>
아니, 야, 잠깐만. 개반데?
<laughs> 레전드.
그 후에 둘 다 필요 없다는 사람 필요 없었어.
이제 어떻게 해야 돼?
오, 뭐야.
어, 씨발.
어, 어, 어. 오, 어야, 어야.
나 왜 이렇게 적게 줘, 씨.
네가 돈 다 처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돈은 많이 주네. 어, 이거 노래 어디서 들어봤는데?
어? 지오메트리 대시 노래.
어, 그니까, 그거.
뭐야? 어, 뭐야? 나도 공룡.
탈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야.
아, 씨발. 어.
어, 나도 공룡.
오, 탔다! 탔다! 아, 아, 아! 근데 날 때리잖아.
조져! <laughs> 조져! 아, 내 공룡은 씨발.
오야.
마법사님 마법 좀.
아, 됐다.
<laughs>
아니, 우리 마법사님, 어, 탱커요?
으.
아, 우리 마법사님 체력 좀 올려야 돼 이거 내가 볼 때.
그러니까
아!
<laughs> 내가 볼 때 빈결이 마법은 제일 좋은데.
오지게 아파.
방어랑 그거 올려야 돼. 어, 야, 뭐야?
공격력이 일도 없어. 어, 뭐야. <laughs> 죽었어.
나 준원, 준원이 쏜 화살에 내가 맞고 죽었어.
끝났다 끝났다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어, 다.
어, 씨발.
어, 미친. 어, 살았다.
체력 왜 이래, 이 씨발.
<laughs>
<laughs> 혼자 체력 왜 이러냐고.
야, 이거 사과 먹어, 사과. 야, 저거랑 타게 해줘.
어림없는 소리.
아. 야, 여기서도 마법 먹히나?
클린하게 가는 편이야.
님들.
<laughs> 활, 활 쓸 수 있지 않아 이거?
응. 오씨. 성질만 돋군 것 같은데.
와, 이십 댐, 이십 댐이야 씨발.
이게 성질만 돋군 것 같은데.
아, 인디게임 스듀운.
생긴 거 보스급.
어, 손, 어, 손가락 아파.
<laughs> 진심. 아, 이것도 뭐야.
존나 했다니. 이건 또 뭐야 씨발.
아, 이것도 뭐야.
왜 날아다녀 이 새끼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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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러분?
<laughs> 우리 개복치야, 뭐야.
여러분? 야, 니네 둘 다 저거 어떻게 돼?
아니, 피가 너무 없어.
인정. 아이, 미친.
나 좀만 더 있으면 레벨업이어서 좀만 버티면 되는데.
어, 그니까.
어.
야, 너가 살려, 너가 살려, 너가 살려, 너가 살려, 너가 살려, 너가 살려.
내가 살려야겠다. 오케이, 오케이.
내 억울해 이거.
오케이, 됐어.
아, 나 왜 안 때려줘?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고, 어, 뭐야.
어, 뭐야.
와, 육십삼 대.
실화야?
아니, 저기요, 탱커씨 앞에서 맞으세요. 계속 뒤로 가지 말고.
<laughs>
아니, 이게 뭐냐, 컨트롤 때문에 뒤로 가죠.
와, 탱커라서 그나마 저 정도 버티는 건가?
와, 그나마 이 정도 버티는 거야 이게?
나 죽었어.
이 씨발.
아, 꺼져, 꺼져. 오! <laughs>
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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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세계 니 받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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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았어.
많아, 나 썼어. 한 방, 한 방만 더!
저거 억울해. 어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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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이 씨발.
뭐야? 어, 박쥐 폐시됐어. 어메, 이게 뭐예요?
먹어. 어.
어.
씨발.
<laughs>